엄마, 이 성황당 여기 뒷고기집이 굉장히 유명해. 알지? 엄마, 여기 삼 먹어, 삼. 산삼. 삼 꺼내봐, 빨리. 그거 드셔. 두 개 다 드실라고?
아니, 이거 하나 먹고,
하나 드셔, 하나. 엄마, 이거 먹고 기운 내라고.
양파.
거기다 내려놔. 엄마, 먹고 힘내. 드셔봐. 다 먹는 거요, 그거. 다 먹어. 꼭꼭 씹어.
아, 맞아요.
먹어, 먹어.
건강 챙기시라고 제가 특별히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따 하나 더 주신대.
이 사이까지 다 드셔도 돼요.
엄마 이따가 하나 더 주신대. 산삼. <laughs> 엄마 여기 성황당 뒷고기집 엄청 유명하지? 어. 이야, 찍어서 드셔, 드셔. 이거 이제 유튜브에 또 퍼질 거야. 맛있지? 기운 내야 돼, 엄마. 알았지요? 이제 더워지니까 힘내야 돼. 알았지? 먹고 힘내.